이분이 지금 뛰는 모습을 보면 좀 바보스럽지 않았어요? 본인은 못 느낄 거예요. 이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이렇게 뛰면 안 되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어느 순간 midfoot으로 뛰어야 된다라고 지금 세팅이 돼 있어요. Midfoot, midfoot, midfoot. 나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난 rear foot을 가는 거고. 주법 내가 한테 와서 이렇게 배우는 사람이 있다. 저는 그렇게 안 가르치죠. 그렇게 나는 안 가르쳐. 들어오세요. 다시 뛰어보세요. 느낌 어떠세요? 다시 잡아주지 내가.
스포츠 레전드들의 강의를 모든 이들과 나누고 소통하는 골드클래스의 첫 번째 강의 종목은 러닝입니다. 선생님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마라톤 금메달리스트 황영조 감독입니다.
팔 분대, 칠 분대 뛴다는 게 우리 운동을 해보니까 알겠는데 진짜 위대한 것 같아요. 제가 모를 때는 아, 팔 분대 뭐 사 분씩 세월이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아니까 야, 칠, 팔 분대가 얼마나 위대한지.
제가 운동할 때는 이렇게 뛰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렇죠.
제가 현역 때는 이런 사람이 있었으면 제가 더 뛰었겠지.
아.
고수부지 가면 뛰는 사람이 불었어요. 뛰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냥 잡아요. 동대문에 청가 사장님 지금 알아서 살아계시나 모르겠다. 그분 야 요만했는데 내 따라 뛴다고 막 따라와요. 몇 명 없었어요. 제가 운동할 때는 미국 가면은 제일 부러웠던 게 뛰는 사람이었어요. 야, 일반인들이 막 뛰고 있는 거예요. 야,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데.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몇만 명씩 뛰잖아요. 그거는 내가 현역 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제가 뭐 신났겠지. 바라봐주니까. 이분이 왜 인터뷰를 하겠어요? 바라봐주는 사람이 많거든. 거기에 인생에 그게 낙이 있는 거야. 아마추어에서 상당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두 시간 삼십 분.
예.
지난해 제이티비씨 마라톤 대회에서도 또 성적이 좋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잘해요. 근데 저는 우리 어, 나름 열심히 아주 하는데 선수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선수가 아닌 사람이 선수보다 더 열심히 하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 난 이것도 좀 뭔가 좀 아리까리해요, 이게. <laughs> 예?
감독님은 요새 좀 뛰세요? 뛰시기도 하세요?
아니 뭐 그냥 숨만 쉬고 있습니다. <laughs>
팔월 구일 되면 감독님께서 또 몬주익의 영웅 황영조가 세계를 제패한 날이거든요.
네. 예. 예, 맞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팔월 구일이지만 팔월이 되면은 조금 마음이 또 달라지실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아니, 그때 너무 힘들게 뛰어서 뭐 힘든 기억만 납니다. 제가 뛰었을 때 삼십 도보다 웃도는 그런 날씨였고,
당시 마라톤 코스는 지옥의 레이스라고 불릴 만큼 가혹한 조건이었습니다. 높은 기온뿐만이 아니라 전체 코스 중 오르막 구간이 약 사분의 일에 달했고 몬주익 언덕 구간은 경사도가 칠에서 십 도에 달했습니다. 모든 참가 선수들이 기록보다는 순위에 목적을 둘 수밖에 없는 가혹한 레이스였습니다.
몬주익 마운틴 거의 정상에 경기장이 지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바닷가에서 출발해가지고 콜럼버스 동상 지나면서부터 오르막이 시작돼가지고 마지막에는 또 몬주익 언덕을 뛰어 올라갔지 않습니까?
당시 황영조 선수와 골인 지점까지 치열한 경쟁을 펼쳤던 일본의 모리시타 고이치 선수는 구십일 년에 두 시간 팔 분 오십삼 초로 그해 세계 최고의 기록을 세워 사실상 우승이 확실시됐던 인물이었습니다. 황영조 선수도 구십이 년 이월에 베푸 오이타 마라톤 대회에서 두 시간 팔 분 사십칠 초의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두 선수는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당대 최고의 라이벌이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일본 선수랑 치열한 접전을 펼쳤는데 또 음료는 나눠 마시기도 하고 그러셨지 않았나요?
모리시타 선수가 제 옆에서 뛰었어요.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야, 근데 그 선수들만이 느끼는, 예, 굳이 이야기를 안 해도 딱 그 느낌 있잖아요. 이 물을 자기는 먹어야 되는데 이 달라는 눈빛, 예, 야, 이 절실한 절박한 상황. 예, 그래서 그 당시 구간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그때 제가 이제 물을 먹다가 넘겨줬죠. 예, 근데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에서 그 물을 주면서 벌써 승부는 끝났다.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오르막에서 모리시타 선수를 내가 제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올라서서 내리막에서 제가 사실은 제끼고 나갔거든요. 그 일, 이 초의 그 어떤 여유를 선수들은 회복을 주는 거거든요. 사실 거기서는 이제 숨을 한번 한 호흡 딱 잡고 가야 되는데, 근데 거기서 딱 이, 삼 초에 틈을 안 주고 바로 올라서자마자 제가 쏘고 나갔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리시타 선수가 거기서 이제 딱 놔준 거죠. 근데 이제 놔준 상태에서 제가 좀 가다가 못 밀면은 바로 또 붙이고 들어오는데, 아, 그때 그 페이스를 제가 잃지 않고 계속 끝까지 내가 이제 밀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모리시타 선수가 저를 잡지 못하고 레이스가 마무리가 됐던 거죠.
그때 이제 마지막 스타디움을 향해서 갈 때 석양이 막 아름답게 졌었잖아요. 그 석양을 즐기셨어요?
아니, 우리가 석양 즐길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뭐 워낙 레이스에 집중하다 보니까 뭐 석양을 즐길 뭐 그런 여유와 뭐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당시 황영조 선수는 마라톤 풀코스 경험이 네 번밖에 없는 신예임에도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오랜 경험과 훈련이 필요한 마라톤 종목에서 그야말로 천재가 등장한 겁니다. 또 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일장기를 손으로 가리고 시상대에 올라야 했던 손기정 선생님의 한을 오십육 년 만에 씻겨준 장본인이 바로 황영조 선수였습니다.
참 공교롭게도 그 몬주익 경기장이 천구백삼십 년 올림픽을 하려고 지어진 경기장이었는데 스페인 내전으로 인해서 히틀러가 베를린으로 이제 올림픽을 가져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손기정 선생님이 몬주익에서 뛰어야 되는 거였어요. 또 공교롭게도 날, 날짜가 똑같아. 팔월 구일. 근데 왜 또 하필이면 또 이 등 선수가 또 일장기를 단 일본 선수잖아요. 그리고 삼 등 했던 선수 독일 선수였고, 사실 당당하게 태극마크를 달고 올림픽에 가서 금메달 따고 싶었지만 나라를 뺏긴 상태에서 일장기를 달 수밖에 없는 한을 오십육 년 만에 제가 뭐 일본 선수를 앞에다 딱 두고 그것도 당당하게 딱 금메달을 따고 들어왔으니까 뭐 손 선생님은 난 너무 예뻐했었죠. 너무 자랑스럽다, 기특하다, 너가 나의 한을 풀어줬다. 그 돌아가실 때까지 저를 뭐 친선수처럼 생각하면서 아주 저를 많이 이뻐해 주셨어요.
오십육 년 만에 대한민국의 한을 풀었던 황영조는 이 년 뒤인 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따며 그야말로 국민적인 영웅이 됩니다.
히로시마 갔을 때는 레이스를 하기 전에 우리나라 그 유령비 앞에 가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우리 참 그분들한테 묵념하고 또 온 그런 기억이 있는데, 참 그런 아픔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은. 그 아픔 역사에 이 마라톤이라는 종목은 이, 이 민족 스포츠로서 뭔가 이렇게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 이제 구십육 년도에 좀 아쉽게 은퇴하게 되시잖아요. 부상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에 두 번의 선물을 안겨줬던 황영조는 족저근막염이라는 부상에 시달리다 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 대표팀 선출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황영조를 올림픽에 내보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었고 결국 육상경기연맹은 올림픽 출전권을 원천 봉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이유로 황영조를 올림픽 대표 예비 엔트리에 포함시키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황영조는 갑작스런 은퇴를 선언합니다.
떠날 때 잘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 저는 적절할 때 잘 했다. 근데 그건 국민들의 욕심인 거예요. 왜냐면 한 번 하는 것도 힘든데 왜 그걸 두 번 하라 그러지? 난 그건 난 이해가 안 돼요. 내 선수 때 빨리 내 은퇴하는 게 목표였거든요. 빨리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을 이루고 이 힘든 걸 계속 어떻게 하냐. 난 빨리 그만두는 게 내 목표였다니까요. 근데 금메달 따고 한국 기록 세우고 있을 때 내가 그만뒀잖아요. 내가 당대 최고의 선수로 있을 때 내가 그만둔 거예요.
황영조 선수의 은퇴, 그리고 이봉주 선수의 올림픽 은메달 이후 한국 마라톤의 새로운 기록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아, 최근에 또 황영조 마라톤 대회에서 좀 몸이 안 좋았던 친구 이봉주 선수가
황영조 국제 마라톤 대회, 제 고향에 있었던 대회였는데 봉주가 와서 함께 출발선에 서서 어, 뛰었다는 것만으로 어, 봉주한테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예, 저는 상당히, 상당히 많이 걱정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요. 세월은 참 빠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몸이 안 좋아질 시점이긴 한데, 야, 좋아진다는 게 참 기적이지 않나. 이봉 선수가 참, 예, 요즘 좋은 모습 보여줘가지고 참 기분 좋습니다.
보통 육상계에서 황영조는 천재고 뭐 이봉주는 노력파다.
근데, 근데 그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질문하는 사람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마라톤이 상당히 정직한 운동입니다. 이거는 노력하는 운동이에요. 공정하고 공평한 운동입니다. 근데 왜 천재가 있고 거기에 부족한 게 있어요? 다른 종목은 금메달리스트가 운동을 안 해도 경기를 풀어갈 수 있지만 마라톤은 연습을 안 하면 뛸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천재면 지금 뛰면 마라톤 뛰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못 뛰어요. 보다시피 지금 카메라 들어왔는데 제가 잘 뛰게 생겼어요? 저희 엄마가 무슨 물질하는 해녀라서 엄마의 뭐 그걸 타, 받아서 타고났던데, 그러면 제주도에 세계적인 선수가 다 있어야 되는데 왜 제주도에는 하나도 없어요? 어? 해녀의 아들들은. 아, 나만큼 운동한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래요. 나만큼 운동을 많이 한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러고. 저는 이봉주도 내만큼 운동 안 했어요. 나중에는 이 친구가 열심히 뒤에 노력했지만 내가 운동할 때는 이봉주 나만큼 운동 안 했어요. 나를 보고 뛰었지. 일반인들은 서브 쓰리가 뭐예요?
꿈의 기록.
그 일반인이기 때문에 꿈의 기록인 거야. 우리가 얘기하는 서브 쓰리는 뭐겠어요? 조깅도 안 되죠. 가다가 화장실 가서 볼일 좀 보고 좀 쉬었다가 뭐 하나 마시고 얘기 좀 하다가 가는 거예요. 그냥 야, 야, 좀 걷다가 뛰고 뭐 좀 쉬었다 가도 한참 걸리는 거야.
본격적인 실전 강의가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